새로운 나라로 가기 위한 첫걸음으로 권력 적폐 청산 3대 방안을 제시합니다. 적폐 청산의 시작은 국민과 함께하는 청와대입니다. 국민 대통령 시대에 대통령이 있을 곳은 구중궁궐이 아니라 광화문 청사입니다. 대통령 집무 청사를 광화문으로 옮기겠습니다. 청와대와 북악산은 국민들에게 돌려드려 수도 서울을 상징하는 시민 휴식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저도 역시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의 추억 저도를 국민의 추억 저도로 만들겠습니다. 또한 대통령의 24시간도 공개하겠습니다. 대통령의 일과가 국민들께 투명하게 보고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추천 실명제로 추천부터 인사결정의 전 과정을 기록으로 남기겠습니다. 둘째, 확실한 검찰개혁으로 법치의 기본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검찰개혁의 첫걸음은 부패한 정치검찰의 청산입니다. 권력 사유화의 도구가 되었던 정치검찰은 엄정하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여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제대로 작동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특별사법경찰인 노동부 근로감독관의 실질수사권을 강화하여 사실상 노동경찰이 되도록 함으로써 힘없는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하겠습니다. 특히 최저임금 위반 행위를 철저히 단속하겠습니다. 모든 고위공직자가 더 이상 권력의 병풍 뒤에 숨어 부정부패에 가담할 수 없도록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를 신설하겠습니다. 셋째, 국정원을 해외안보 정보원으로 개편하겠습니다. 국내 정보 수집 의무를 전면 폐지하고 대북한 및 해외 안보 및 테러, 국제범죄를 전담하는 최고의 전문정보기관 한국형 CIA로 새 출발하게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간첩 조작 등으로 인권을 유린하고 국내 정보활동의 빌미가 되어왔던 국정원의 수사 기능을 없애겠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산적한 국가 적폐를 대청소하지 않고서는 희망의 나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1천만 촛불 국민은 공정한 나라, 원칙과 상식이 똑바로 선 나라를 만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보수와 진보를 넘어 단지 나라다운 나라, 정상적인 나라를 만들라는 소박한 요구입니다. 이제 국민의 명령에 정치가 답해야 합니다. 저는 그 명령을 받들어 무엇보다 먼저 권력기관의 적폐를 청산하고 정의가 이기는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저항이 클 것입니다. 험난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해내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일에 타협은 없을 것입니다.